우리에게도 가혹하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이 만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대하시는 방식이 이해되어지지 않아서 우리가 울고 한숨 쉬는 날들이 많잖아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무지막지하게 내 삶을 몰아붙이시나, 이 고민 안 하면서 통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가혹함의 자리로 내몰린 사람의 심장 안에만 새겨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음. 비교적 평탄하고 안정적이고 평안한 삶을 통과한 사람은 결코 알거나 깨달을 수 없는 음. 인생의 비밀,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마음의 깊이와 넓이를 가혹함의 자리로 내몰린 사람만 깨닫는다고. 제가 한 번은 어떤 경험이 있는가 하면 저희 교회 그 우리나라에서 꽤 알려진 부부 상담 권위자가 그냥 방문을 하셨어요. 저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이 글을 보고 음.
아.
재밌게 글을 쓴다고 찾아오셨어요. 근데 신앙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하고 앉아서 자기도 어렸을 때 교회도 가고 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지금은 교회는 안 다니지만 하나님은 믿고 있다 하는데 안 믿는 것 같아요. <laughs> 말씀하시는 내용이.
네.
근데 어쨌든 이분이 부부 상담은 탁월해요.
음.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쭉 하시면서 굉장히 하기 어려운 이야기인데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음.
목사님, 사실 제가 이 직업을 계속하는 거에 대한 죄책감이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십니까? 하니까 제가 사실은 이혼한 사람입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오묘하지 않아요?
네.
이혼한 사람이 부부 상담의 최고의 권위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어요.
음.
그 과정을 지나고 나서, 그리고 또 이혼이라고 하는 자리까지 내몰렸을 때 보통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부부의 세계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가혹함의 자리로 내몰고 있다라면 이 세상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다.
음. 음.
여러분 심장에 그것을 새겨넣기 위해서 그렇다. 이렇게 아시고 그 가혹함을 용감하게 받아내는 우리 올포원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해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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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가혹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사안 자체로 보면 마리아가 어, 메시아로 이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을 잉태하셨다. 어, 그거는 사실은 거기서 그거를 아, 이런 교훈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묵상할 수 있지만 그 자체는 그거는 반복되지 않는 유일의적인 아주 특별한 사건이죠.
음흠.
그래서 그 역사적인 그 현장을 한번 충분히 상상해 보면 마리아라는 여인이 말씀을 늘 묵상하던 여인이었다. 그건 분명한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구약의 메시아 예언을 묵상했을 거예요. 당연히 유대인들 누구나 다 그랬으니까 메시아가 오신다. 뭐 구약 예언서 뭐 등등 이사야서 뭐 수없이 그 말씀들을 묵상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게 나한테, 야, 그 순간을 한번 나를 거기에 대입시킨다면 그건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래서 가혹하다 뭐 그 표현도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겠지만, 근데 그거는 사람이 신을 만나고 나서 신을 딱 체험하고 나서 느끼는 그 거룩한 황홀감, 이게 사람한테 제일 임팩트가 큰 거거든요.
나라는.
그런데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하자면 말씀을 주시면서 그런 참 거룩한 아주 황홀함, 그런 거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조금 이제 그냥 제 생각입니다. 어, 마리아를 음, 순수하면서도 아름답게 찬양하고 있는 여인으로 또 찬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초점이 좀 더 있어요. 예를 들면 천사를 통해서 얘기해 주신단 말이죠. 그리고 주의 계집종이오니 이루어져서 하는 동의가 있었어요. 근데 당시에 그리스 헬라 문화의 신화를 보면 신이 인간에게 아이를 갖게 할 때는 거의 잘못된 방식으로의 겁탈입니다. 음. 알려주지 않아요. 그냥 잘못된 형태의 관계가 맺어지고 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친족을 통해서 격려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에 대한 따뜻함을 느껴요. 그리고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것 아들, 그때는 아들로 보는 거죠. 이렇게 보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어렸을 때부터 몇 번 보여주셨어요. 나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고 어, 마리아 음. 당신의 아들 이상의 것이 있다는 것을 사실은 말로도 기적으로도 얘기해 주셨거든요. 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고 예수님이 준비해 주신 가혹한 길은 사실은 지나고 나면 그게 훈련의 길이에요.
어두운 길을 이렇게 갈 때 막 팔팔팔 떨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러면 아버지가 일로 와. 손을 잡아주셨어요. 그러면 그 길을 갔던 것이 어, 어두운 길을 아버지와 함께 걸어갔던 길. 저희 아들도 겁이 많아요. 그러면 이리 와. 그러니까 마리아 참 축복됐던 사람인 것 같아요. 어, 축복됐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건 제 묵상입니다. 어.
네.